딱 일단 이 간짜장이 약간 이 윤, 윤기 차르르르 이게 너무 좋아. 이 계란 큼직큼직한 것까지 완벽하다. 아, 매콤한 케첩 베이스? 그리고 딱 좋아. 몇 끼를 찾기처럼 안녕하세요 여러분, 히밥입니다. 와, 오늘 날씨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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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요. 지금 코 빨개진 거 보이세요? 지금 너무 뜨끈뜨끈한 국물이 땡겨가지고 제가 또 맛있는 짬뽕집을 만났습니다. 맛있는 짬뽕과 오늘 또 짜장면과 각종 또 중국 요리 제가 또 좋아하지 않겠습니까? 가보시죠. 딱 뭔가 맛집 느낌의 이름 만리장성, 약간 이런 느낌이면은 뭔가 포스 있지 않아요? 들어가 봅니다. 어우 추워, 진짜 춥다. 안녕하세요. 아, 빨리 뜨끈한 짬뽕 한 그릇 들이켜야 돼. 아, 근데, 근데 지금 고민인 게 사천탕수육을 먹을까 깐풍기를 먹을까 고민이야. 아, 그럼 사천탕수육 하나랑요, 고추짬뽕이랑 많이 맵습니까?
네. 네. 그건 조절할 수 있어요.
좀 조금만 덜 맵게. 네, 살짝 칼칼하게. 그리고 간짜장 하나, 쟁반짜장 하나 일단 이렇게 주세요.
네.
신난다네. 저번에 차돌짬뽕 먹었는데 차돌짬뽕이랑 간짜장이랑 짜장면이랑 볶음밥, 볶음밥도 먹은 적 있나? 자주 오거든요 여기. 오늘 또 이렇게 스밍 파파파 열심히 훈련 두 탕 뛰고 왔습니다. 여기 짬짜면 이런 것도 있어요. 탕짜면 두 가지 맛도 있고 탕볶밥도 있고. 코엑스랑 봉은사역 근처라서 회사원분들이 많더라고요. 와, 사천탕수육 감사합니다. 아, 예. 아, 쟁반짜장 맛있겠다. 네.
쟁반짜장 이 인.
아니, 일 인. 응. 아, 진짜 저 정말 여기 좀 깔아놓고 이쁘게 먹고 싶은데 한 입만 딱 사천탕수육 한 입만 먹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음.
들어오셔도 돼요.
음. 와, 새콤달콤하다. 음. 하나만 더. 새콤달콤하면서 약간 케첩 베이스? 이런 느낌? 매콤한 케첩 베이스?
고기도 딱 좋아. 이게 볶아서 나온데도 바삭함이 느껴져요. 아, 고추짬뽕 감사합니다. 네, 네. 음, 귀여워. 응. 어, 여, 여기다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이렇게 고추짬뽕, 사천탕수육, 쟁반짜장 일 인, 간짜장까지 나왔고요. 일단 간짜장을 이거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 딱 일단 이 간짜장이 약간 이 윤, 윤기 차르르르 이게 너무 좋아. 아, 간짜장부터 먹어야겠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여기 간짜장은 단맛이 많이 안 강해서 좋아요. 이런 양파 좋아. 음. 나 이 기름진 고소함 너무 좋구요. 딱 적당히 짭조름하고 감칠맛 있고. 딱 먹고 사천탕수육 한 입. 음. 음, 잘 식었다. 아, 아, 좋다. 아, 고추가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들어있어요. 아, 딱 먹고. 아, 아, 기교를 안 부린 딱 깔끔한 그런 짬뽕. 여기 차돌짬뽕도 맛있거든요. 깊은 맛 좋아하면 차돌짬뽕이야. 저는 오늘 약간 매콤한 게 땡겼어. 음.
아, 귀여운 쭈꾸미. 아따 마. 쟁반짜장도 먹어봐야지. 아, 이 짜장면 약간 이 소리, 이 소리가 좋아. 음, 어, 쟁반 맛있다. 확실히 쟁반짜장은 간이 잘 배 있어. 그리고 좀 더 꾸덕해. 좀 더 찐득한? 어, 쟁반 맛있는데? 어우, 좋다. 그리고 삼, 삼선볶음밥도 하나 주세요. 어, 타천상수 완전 잘 시킨 것 같아. 내가 원하던 딱 그 느낌 그대로. 어. 아, 속이 빡 몸속에 있던 한기가 쫙 내려가는 기분. 단무지 올려서. 아, 맛있네. 쟁반은 처음 먹어보는데.
저 이렇게 쟁반짜장이 일 인 있는 데가 좋아요. 일 인 없는 데 많거든. 이 인부터 시작이 많으니까. 아, 볶음밥 나오니까 치워. 네, 이걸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알찬 한 끼. 볶음밥, 삼선 볶음밥까지. 와우. 이거 그리고 절반은 여기 고추짬뽕에 말아 먹을 거야. 음? 아, 볶음밥도 맛있는데? 볶음밥 처음 먹어보나 보다. 이 조합이 짱이거든. 이렇게 숟갈 떠가지고 밥이 많아야 돼. 딱 그냥 국물 적셔가지고 샤르르르 이렇게 되게. 그래, 이게 극락이거든요. 칠 것 같으니까 이 볶음밥에 기름 코팅된 밥알이 매콤한 짬뽕 국물을 만나면 와, 그거는 환상이에요. 아, 이 계란 큼직큼직한 것까지 완벽하다.
어우, 끝. 아, 다 먹었어요. 이렇게 오늘 만리장성에서 고추짬뽕, 간짜장, 볶음밥, 사천탕수육, 쟁반짜장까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이게 바로 몸보신 아닐까 싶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먹방에서 만나요. 안녕.
이리리밥 이리리밥밥 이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.